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사랑이 오늘 이 예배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같이 하시기를 빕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분만 따라가면 인생의 모든 영광과 성공을 다 누릴 줄 알았던 제자들은 그야말로 일생일대의 꿈이 하루아침에 물거품으로 사라지면서 차디찬 절망의 기운이 온몸으로 뼈마디마다 스며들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뒤로하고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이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변변하게 내세울 만한 직업도 배움도 재산도 배경도 없던 그들이 그나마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은 예전에 하던 일, 예전에 했던 생업, 그 고기 잡는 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고향 갈릴리 해변가로 돌아가 다시 그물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낙심이 들어오면 삶의 의욕을 갉아먹습니다. 삶의 의욕이 상실되면 평소 잘 하던 일도 잘 안 되는 거죠. 제자들은 고기 잡는 일에 있어서는 베테랑 아닙니까? 달인이에요. 그러나 달인이면 뭐합니까? 낙심과 의욕 상실인데요. 그런 상실감으로 그물을 던지니 피레미 새끼 한 마리 건져 올리지 못했습니다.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나 빈손, 빈손이었습니다. 절망과 의욕상실의 악순환이 꼬리를 물고 반복되는 그런 슬픈 상황입니다. 그런 절망의 현장에 주님이 다시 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을 거십니다. 얘들아, 고기가 있느냐? 이 장면은 마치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짓고 절망과 수치와 두려움에 빠져 나무 숲 뒤에 숨어있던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다가오셔서 말을 건네는 그런 장면을 연상케 합니다. 아담아, 어디 있느냐? 아담이 지금 어디 숨었고 왜 숨었는지 하나님이 모르셔서 물으시는 것입니까? 아니죠. 제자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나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한 것을 모르셔서 물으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모습은, 사랑은 먼저 다가가서 먼저 말을 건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당연히 한 마리도 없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그들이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던 그 바다는 절망의 바다였고 낙심의 바다였고 시류의 바다였습니다. 그러나 천지의 주재이신 예수님의 말씀이 그 절망의 바다에 선포되는 순간 그 절망의 바다는 희망의 바다, 회복의 바다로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얼마나 많이 잡혔던지 오늘 본문은 백오십삼 마리라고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한두 사람이 같이 들어 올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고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곧 희망이고 생명입니다. 우리의 절망과 낙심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의 삶의 현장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있습니까? 그날 아침에 평소 보기 드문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친히 아침상을 차려주시는 거예요. 밤새 물과 씨름하던 어부들이 새벽에 무태에 올라오면 얼마나 허기지고 희장하겠습니까? 마지막 순간에 주님의 도우심으로 많은 고기를 극적으로 잡긴 했지만 밤새도록 그들은 육신의 허기짐과 마음의 상실감에 시달려야 했기 때문에 그 어느, 어느 날보다도 그들은 지치고 주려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그러한 상태를 잘 아시는 주님께서는 그들이 부탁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기 위해 손수 아침상을 차려주신 것입니다. 이 장면은, 이 장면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보여지느냐? 바로 가장 부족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 사랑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사랑을 온유한 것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니, 온유한 것으로 정의했습니다. 성경에서 온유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요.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하셨고, 마태복음 오 장 팔복 산상수훈 팔복 설교에서 마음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그 복음서에 쓰인 온유라는 말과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을 정의할 때 쓰여진 온유란 말의 그 뉘앙스는 조금 다릅니다.
예수님이 복음서에서 말씀하신 그 온유는 헬라어로 프라우스라는 말로서 거친 야생동물을 길들이는 것과 관련된 단어입니다. 예를 들어서 들에서 막 잡아온 야생마는 그 야생 상태로는 사람의 용도에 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힘이 세도 사람의 용도에 쓸 수가 없어요. 너무 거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조련사에게 조련을 잘 받게 되면 그 거친 품성이 다스려지고 그 대단한 힘이 제 맘대로가 아니라 주인의 뜻을 위해 잘 쓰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내게 있는 본래의 다듬어지지 않는 죄성의 기질과 거칠고 모난 성품을 주님의 뜻과 주님의 말씀에 복종시키고 다스려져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 쓰여지는 것, 그것이 복음서에서 말씀한 온유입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오는 그 사랑장에 나오는 사랑의 여러 가지 그 열다섯 가지 열매 또는 열다섯 가지 사랑의 측면 중에 두 번째 나오는 이 온유, 이 온유는 좀 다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온유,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오는 헬라어 본문을 보면 크레스티오마이라는 그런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단어의 뜻은 필요를 채워주다라는 말입니다. 필요를 채워주다. 사도 바울은 사랑을 필요를 채워주는 것으로 이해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다시 한번 잠시 에덴 동산으로 장면을 옮겨보겠습니다. 범죄하고 나무 숲 뒤에 숨어있던 아담과 하와에게 다가가셔서 먼저 말을 걸어주신 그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선물이 있어요. 무엇을 주셨습니까? 가죽옷을 주셨어요. 지금 헐벗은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옷입니다. 벌거벗은 수치심에 떨고 있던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만한 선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들이 가장 절실했던 것을 하나님은 지금 주시는 것입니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갈릴리 해변가에서 그날 아침에 육신의 허기와 마음의 공허함과 절망감에 지쳐있던 제자들에게 필요했던 따뜻한 생선구이 아침상, 그것을 예수님이 손수 차려주셨습니다. 그들이 부탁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은 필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우리의 가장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일부러 수고를 자청하여 채워주는 것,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 화살에 맞아 쓰러졌습니다.
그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에게 가서 화살이 어느 방향에서 날라왔나요? 열 시 방향인가요? 세 시 방향인가요? 화살을 쏜 사람의 인상착의가 어떠했나요? 화살이 국산인가요? 미제인가요? 중국산인가요? 화살을 맞았을 때 느낌이 어땠나요? 이렇게 묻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지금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가능하다면 얼른 화살을 뽑고 피를 막아 지혈을 해주는 것입니다. 상대가 필요로 하는 것을 채워주지 않고 사랑을 운운하는 것은 죽은 윤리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느 사람이 길을 가다 노상 강도를 만나 가진 것 다 빼앗기고 피투성이가 되어서 초죽음 상태로 길가에 쓰러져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그냥 그 곁을 지나갔습니다. 무섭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괜히 복잡한 일에 연루되기 싫어서. 그런데 이름 모를 한 사마리아 사람은 발걸음을 멈추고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그 다친 사람에게 이렇게 물었을까요? 실례지만 출신 고향이 어디세요? 유대인입니까? 사마리아 사람입니까? 당신을 해친 사람이 권총 강도입니까? 아니면 식칼 강도입니까? 아니면 몽둥이 강도입니까? 그가 복면을 썼나요? 아니면 민낯인가요? 그렇게 묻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당장 필요한 응급조치를 하고 상처가 아물도록 안정을 취할 수 있는 조용한 장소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었습니다. 그 상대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생명의 등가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생명의 가치는 하나님 앞에서 다 동일하다는 뜻입니다. 어린아이라고 생명이 어른의 생명보다 가볍지 않습니다. 덩치 큰 사람, 사람이라고 왜소한 사람보다 생명의 사이즈가 더 큽니까? 가진 사람이나 덜 가진 사람이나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똑똑한 사람이나 덜 똑똑한 사람이나 생명의 가치는 하나님 앞에서 다 소중하고 귀하고 동일합니다. 건강한 사람의 생명만큼 병들어 아픈 사람의 생명도 귀합니다. 누가 화살에 맞아 쓰러져 신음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고 저 사람의 생명이나 내 생명이나 가치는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다. 내가 저 입장이라면 누군가 달려와 화살을 뽑아주기를 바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생명의 등가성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런 우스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만원버스에서 그만 태우세요, 빨리 오라이 라고 제일 크게 외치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제일 마지막에 방금 탄 사람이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이제 탔으니까. 나는 이제 탔으니까 내 뒤에 있는 사람의 타든 못 타든 더 이상 내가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단 몇 초 전까지만 해도 생명의 등가성이 절실했어요. 예. 그러나 이제는 타고 나니까 생명의 등가성 따위는 불편해진 거예요. 진정한 사랑은 생명의 등가성을 인정하는 숭고한 삶의 태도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지금 구원받지 못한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도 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시고 안타까이 여기십니다. 독일 어떤 도시에서는 시내버스가 정류장에 도착하면 자동문이 열리고 차, 그, 이 자동차 자체가 스, 보도블록 쪽으로 스르르 기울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애자나 노약자나 또 어린아이들이 더 편하게 탈 수 있도록 일부러 그렇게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차체가 기울어지는 장치를 하려면 제작비가 엄청나게 많이 든다고 합니다. 독일 사람들이 바보입니까? 독일 사람들이 돈 귀한 줄 몰라서 그럽니까? 아닙니다. 정상인이나 장애자나 어른이나 노인이나 어린이나 노약자나 모든 시민의 생명의 가치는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등가성이 실천적으로 발휘되는 장면입니다. 생명의 등가성을 인정하며 살 때 우리는 이 우리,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등가성을 인정하며 남의 필요를 채워주는 이 사랑은 물질적인 것만으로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것을 깨닫기만 한다면 우리는 우리가 우리의 처한 처지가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심지어 내가 병실에 누워있는 처지라 할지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 어느 지방신문에 실린 기사입니다. 어느 회사 간부 사십 대 남자가 혈압으로 쓰러졌는데 몸의 반절이 이제 마비가 되어서 반신불수가 되었어요. 사십 대라면 인생의 황금기 아닙니까? 너무 한심한 생각이 들어 병실에 누워가지고 이 생각 저 생각 해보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신세 타령이 나오고 불평과 불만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 옆에서 간호하는 부인조차도 이 남편을 간호하면서 이 남편의 그 불평불만을 도저히 받아줄 수가 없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어느 날 목사님이 이 병원에 심방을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형제님, 신세 타령만 하지 말고 불평만 하지 마시고 지금껏 살아오면서 당신께 고마웠던 사람, 당신께 도움을 준 사람들을 기억하면서 감사할 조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심경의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목사님의 심방이 떠난 뒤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기가 살아오면서 자기가 자기에게 고마운 사람, 자기에게 도움을 준 사람 누가 있을까? 그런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무도.
모두가 섭섭하고 원망한, 원망스러운 대상으로만 생각이 됩니다. 부인도 자식도 친척도 친구도 고맙지가 않은 거예요. 오히려 그들이 나에게 고마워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불평이 생기고 불만이 생깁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속에 뭉클한 한 사람이 떠오르는 거예요. 오랫동안 잊었던 사람이었는데 자기가 초등학교 때 별로 공부도 잘하지 못했고 그렇게 뛰어나지도 못했는데도 늘 격려해 주시고 웃어주시고 용기를 주시던 그 담임 선생님, 여자 선생님이었는데 그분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분 덕에 학교가 재미있었고 그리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학교를 무사히 마치고 어, 중고 대학을 거쳐서 큰 회사에 취직해서 간부까지 되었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선생님이 여간 고마운 게 아니에요. 근데 돌이켜보니까 그분께 한 번도, 단 한 번도 감사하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고 그렇게 세월이 흘렀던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어렵게 어렵게 수소문을 해서 그분의 주소를 찾아내가지고 간단한 사연의 편지를 썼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제가 누구누구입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반신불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저의 생에 있어서 둘도 없는 은사이십니다. 그동안 한 번도 연락도 못 드리고 무심했던 것을 용서해 주시옵시오. 이제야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자의 편지를 받은 이 선생님은 그때 상태는 이미 남편을 여의고 혼자 양로원에서 외로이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 편지를 받아보신 선생님은 너무나 기뻐서 답장을 보냅니다. 사랑하는 제자에게, 내 평생 수많은 아이들을 가르쳤지만 고맙다고 일부러 감사의 편지를 써온 제자는 자네밖에 없네. 이제는 내가 늙어서 의지할 곳 없는 외로운 노인네가 되었는데 자네가 참으로 나를 행복하고 기쁘게 해주었네. 내가 자네의 편지를 눈물고, 눈물로 읽은 것을 아는가? 나는 자네의 편지를 침대 옆에 놓고 매일 밤 한 번씩 읽으며 읽을 때마다 감사하고 있네. 이 편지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는가? 나는 자네의 편지를 내 교편 생활의 유일한 보람으로 알고 죽는 날까지 간직하겠네. 자네의 건강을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대의 오래전 선생님으로부터 안녕. 기대하지 않았던 답장을 받아본 이 사십 대 반신불수 남자는 이 편지를 읽는 순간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앉았습니다. 편지를 받아들고 다시 삶의 용기를 내었습니다. 야, 이제 나를 위해 기도하는 분이 있구나. 내 글을 매일매일 읽어주는 분이 있구나. 내 마음의 표현을 인생의 보람으로 여기는 분이 있구나. 내 남은 삶 불평과 절망과 낙심으로 낭비할 수는 없지. 그날 이후 그 사람은 걷는 것을 연습을 시작했고 감사로 말하는 것을 연습을 시작했고 그러면서 몸도 마음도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회복이 되어서 회사에 복직도 하고 부사장을 거쳐 사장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이 어메이징한 인생 스토리, 그 스토리를 만들어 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보고 반신불수가 되라는 말은 아닙니다. 아무리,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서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 그 은혜, 그 사랑을 우리도 나눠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스스로 올라올 수 없는 죄의 수렁에 빠져 영원히 멸망할 수, 그 멸망을 피할 수 없던 우리 인류에게 가장 절실한 필요는 바로 우리의 죄짐을 걷어내고 멸망의 수렁에서 건져 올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뿐인 독생자를 우리 구세주로 보내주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 그 생명 내놓으심으로써 우리의 가장 궁극적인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그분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랑 우리가 어떻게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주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나누어서 실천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누구로부터 어떤 유익을 얻을 것인가, 내가 누구로부터 어떤 도움을 받을 것인가만 골몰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아닙니다. 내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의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필요를 채워줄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실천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가지는 잊지 마십시다. 우리가 이웃에게 베풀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사랑은 무엇일까요? 그에게 예수님을 구주로 만나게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의 실천을 통해 그들의 영혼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고 하나님과 만나게 되는 것, 바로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사랑입니다. 그 우리의 사랑의 실천에 가장 중요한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한 달 후면 칠월 첫 주에 우리 주일학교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이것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른 교회도 하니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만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이 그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받은 존재인 것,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그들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름 성경학교를 하는 것입니다. 내일부터 여름 성경학교 성공을 위해서 우리 교사들과 부모님들이 합심하여 이십일 일 다니엘 합심 기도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번에 차, 참가하는 어린이들 명단을 놓고 매일매일 한 어린이씩 정해서 그 영혼을 위해 교사와 학부모 합동으로 합심으로 기도를 하게 되는 거죠. 이 사랑의 수고를 하고 있는 우리 주일학교 전도사님들과 중고등부 자원봉사자들과 그리고 학부모님들 힘과 지혜를 공급해 주시도록, 그래서 진정한 사랑을 우리가 그들에게 줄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이 너무 큽니다. 삶의 세파에 지쳐서 우리는 그 사랑을 너무 잊어버리고 감사함조차도 잃어버리고 살아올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께 받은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 영적인 깨어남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 우리의 생명 살리신 영원한 생명 주신 그 사랑, 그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 주변에 정말 궁핍하고 결핍하여서 쓰러져가고 있는 이웃을 볼 때 그들의 가장 필요한 것을 채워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저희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